안녕하세요. 속리산개미티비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선 케이엘넷하고 디알텍에 관해서 알아볼 겁니다. 케이엘넷을 먼저 보면 일단 에스디에스가 거의 사조 원이 넘는 현금을 보유하고 있죠. 근데 그 현금을 활용해서 이 시설 투자와 신기술을 가진 스타트업 투자 인수합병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있어요. 어, 그래서 예전에 그 이 케이엘넷을 한번 이 그 이천십 년도에 그 민영화할 당시 엠앤에이를 추진하기도 했었습니다. 케이엘넷이 이 수출입 업무 이디아이 서비스, 해운 항만 부문 이디아이 서비스 등 각종 물류 정보화 사업, 소프트웨어 개발 운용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어, 이런 이슈와 관련해서 이월 이일 날 어, 케이엘넷이 한번 급등했다가 지금 약간 조정권에 들어와 있는데, 음, 차트가 한 위치 어디쯤 와 있나 한번 살펴보는 시간 이렇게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하나는 디알텍이죠. 디알텍이 작년에 오 년간 백억억 전을 받는 정부 정책과제 이거를 수행하는 이슈가 있어서 유의 있게 보려고 또 구독자분 상담 종목이기도 해서 자, 이렇게 들고 와봤습니다. 그 이번 영상에선 디알텍과 어, 케이엘넷 이 종목 현재 위치와 어, 차트의 흐름을 보고 향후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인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고요. 저희 속리산개미티비는 절대로 따로 유료 디링방을 운영하지 않아요. 사칭에 주의하시고요. 궁금하신 종목 있으면 댓글 아무거나 남겨주세요. 모든 정보는 무료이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영상이 새로 업데이트 될 때마다 빠르게 또 받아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먼저 케이엘넷을 살펴보면 항상 차트를 볼 때는 제가 월봉 먼저 보라고 그랬죠. 월봉의 추세가 굉장히 중요한데, 자, 월봉의 추세가 이천이십 년도 시월, 작년 시월 달에 이렇게 상승 곡선을 그리면서 장기 추세 하락이 확증이 되는 오 개월선을 단 한 번도 이탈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몇 번 말씀드리지만 오 개월선이라는 게 쉽게 얘기하면 오 개월 동안 평균 가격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오 개월 동안의 종가를 다 더해서 나누기 오를 한 다음에 선으로 그려놓은 게 오 개월선이죠. 십 개월 했으면 십 개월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고 모든 주식들은 음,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웬만하면 육십 개월선 맞고 잘 떨어져요. 그래서 이십 년도 이월 달, 이십 년도 유월 달, 그러고 이십 년도 시월 달, 이십 년도 십일월 달 이때까지 계속해서 요렇게 육십 개월선을 다 돌파하지 못하고 꼬리 달고 계속 떨어졌는데 드디어 이 자리를 십이월 달에 뚫어놓고 이번 달에 그 위에서 출발하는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어, 이 주식이 음, 변곡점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이 오 개월선이 상승을 하다가 떨어지는, 가격이 하락하는 지점이 생기면서 일종의 매물대 같은 게 쌓여요. 이 매물대 같은 게 쌓이는 자리가 바로 이때 있었고 이때 있었고 가장 최근에는 바로 이렇게 보시면 십팔 년도 오월 달에 있었죠. 즉 이 친구의 최근에 가장 큰 매물대는 십팔 년도 오월 달이 되는 거고 예전에 있던 매물대 자리에 이제 소화를 했죠. 이렇게 보시면 이 십육 년도 칠월 달 이때를 기준으로 빠이빠이 시켜놨어요. 이 두 부분들이 나 이제 이 가격 밑으로 안 갈래. 우린 이 주식이 너무 좋아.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밑으로 다시 떨어지지 않는 게 중요하겠죠. 어떤 중요한 매물대를 뚫었다는 얘기는 다시 그 밑으로 떨어지지 않는 게 중요한데, 이때 거래량이 이렇게 실렸기 때문에 이번 달 다 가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렇게 실렸다는 얘기는 이 밑으로 웬만하면 안 떨어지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십 개월 선에 대한 이십 개월, 당연히 오 개월 선에 대한 변곡점도 있듯이 이십 개월 선에 대한 변곡점도 있겠죠. 이 십구 년도 이월 달에 고가예요. 그러면 가격이 삼천사백 원입니다. 지금 삼천육백 원이니까 삼천사백 원 밑으로 떨어지지 않는 게 기술적으로는 중요해요. 자, 주봉에서 보시면 어, 정말로 좋고 잘 올라가는 주식은 절대 주봉 우주선을 이탈하지 않아요. 우주선을 이탈하게 되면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처럼 이렇게 조정이 들어오는데, 이때 이십일 년 일월 십오일부터 단 한 번도 종가상 이탈한 적이 없죠. 저번 주 명절 전에 삼 거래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우선을 딛고 돌아나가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즉 우주선 근처가 매수 타이밍이 됐었는데 이 상황을 끌고 일봉을 걸고 오면 바로 요 날이 됩니다. 아, 이 친구는 이제 비록 십일선을 회복해줬지만 이제 이십일선이 따라 올라갈 거예요. 일봉에서도 당연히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존재하는데 이십일선 황금일선이 참 중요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일월 십일일부터 단 한 번도 이 자리를 이탈한 적이 없죠. 이 친구는 물론 더 밀려서 이십일선이 올 수도 있고, 어, 다음 십오일 날 이 위에서 갈 수도 있어요. 자, 하지만 일봉에서도 이렇게 변곡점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일종의 일봉에서의 매물대가 되는 거죠. 가장 강력한 매물대는 월봉에 있을 테고 일봉에서도 가벼운 매물대가 존재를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요날 그 이천십팔 년도 오월 달에 형성된 이 변곡점이죠. 여기 아마 강력한 매물대로 작용할 확률이 꽤 있죠. 그래서 이 친구를 이렇게 끌고 옵니다. 자, 이렇게가 되겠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일종의 목표가 같은 게 잡히죠. 자, 여기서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가 됩니다. 보통 오천오백 원 정도 자리니까 케이엘넷이 지금에서부터 상한가보다도 높아요. 목표가가 꽤 높죠. 자, 이 친구는 황금일선을 기준으로 이 자리를 깨지 않는 한 이제 그 매수하셔도 아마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이십일선 깨면 일단 손절, 특히나 주봉에서 오주선을 깨면 반드시 손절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 주식 나쁜 건 아니지만 조정을 거치면 이렇게 한 달, 두 달 조정을 거치기 때문에 그런 위험성이 있어요. 자, 하지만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케이엘넷은 어떤 현상이 있었냐면 이 옆에 있는 작은 거래량, 즉 이 잔잔한 거래량, 별로 거래량이 없죠. 이거를 대량 거래가 빵빵 세 번이 터졌습니다. 더군다나 음, 저저번 주 이 주 전엔 초대형 대량 거래가 터졌는데 굉장히 좋은 지표죠. 누군가 돈을 갖고 들어왔습니다. 뭔 일인지 모르겠지만 삼성 에스디하우스도 관련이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하는 거죠. 정확하게 공시나 이런 게 난지 않은 이상은 다 찌라시기 때문에 그거보단 차트를 정확하게 볼 필요가 있는데, 즉 이 친구는 어, 이월 구일날 형성된 이 저가를 이탈하지 않는 한 이 근처에서 매수 깨면 손절, 그리고 쭉 들고 가시면 아마 제 생각에는 일봉에서의 전 저 고점인 이 자리까지 한번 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보고요. 이 자리만 가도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 즉 수익 관점, 월봉에서 보시면 이렇게 이런 데서 사서 장기 투자 관점이 아닌 수익 관점으로 좋은 주식이죠. 이 월봉 고점의 단타 단기보다는 좀 더 안전하고 뭐 조심스럽게 대응하면 좋은 수익을 줄 수 있지 않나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 두 번째 종목으로 디알텍이죠. 작년에 정부 정책 과제를 수행하기로 하면서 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음, 일단 이 친구는 결론부터 얘기하면 괜찮아요. 자, 디알텍 같은 경우는 이제 장기 종목으로도 좋은 관점에 있죠. 왜 그러냐면 이 월봉에서 다중바닥을 아주 잘 그리고 있는 저점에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다중바닥에 잘 있습니다. 이 대량 거래가 한번 터진 날이 있었는데 이렇게 월봉에서 높은 위치가 아니라, 자, 요 날이 언제냐면 십구 년도 십이월 달에 이렇게 터졌죠. 음, 이 친구는 일단은 가장 좋은 지표 중에 하나가 요렇게 월봉에서 꽤 오랫동안 하나, 둘, 셋, 넷, 다 육 개월 동안 옆으로 갔어요. 아마 지겨울 거예요, 이게. 근데 장기 투자 관점 이런 걸 다 버텨야 돼요. 자, 그래 놓고 황금개월선 이십 개월선을 딱 돌파 안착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 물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육십, 육십 개월선에 대한 벽이 있어요. 이게 육십 개월선이 아무리 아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참 승질나요, 저거. 아무리 잘 사놔도 뻑하면 육십 개월선 맞고 떨어지기 때문에 정말 지칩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육십 개월선을 돌파 안착할 때고, 돌파 안착하는 순간 전고점까지 날아갈 수 있는 좋은 주식이죠. 일단 가격이 싸요. 주식은 싸게 살 줄 아는 사람이 승리하는 거죠. 물론 우하향의 길을 걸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오 개월선과 황금개선을 돌파하고 동시에 안착해놨다는 건 우하향하기가 무척 힘들다는 얘기죠. 주봉에서 보시면 오래된 박스권을 완벽히 돌파했습니다. 돌파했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중기 추세 하락의 조정, 즉 요렇게 음, 이천이십 년도 팔월 달처럼 오선을 딱 갭으로 깨놓으면, 그냥 깨는 것도 위험한데 이렇게 갭으로 깨놓으면 당연히 조정이 깊이 들어오는데, 거꾸로 갭으로 이렇게 오선을 딱 돌파해놨다는 얘기, 이 주식에 좋은 일이 있는 거죠. 지금부터 이 친구는 오선을 깨지 않는 게 중요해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월봉 육십 개월선에 대한 부담감, 그리고 주봉에서 보시면 각각의 매물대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시간은 좀 걸릴 거예요. 하지만 지금 사놓으면 굉장히 싸게 사는 의미가 있고 오래 들고 있으면 수익으로 나올 수 있죠. 이십일 년도 일월 달에 이렇게 대량 거래가 시현이 되면서 앞에 있는 모든 거래량을 싹 잡은 대량 거래가 빵 터졌습니다. 주식에서 제일 좋은 건 대량 거래가 터졌을 때 쫓아가 사지 않는 거예요. 쫓아가 사지만 않으면 반드시 이 친구는 굉장히 좋은 기회를 주게 되는데, 벌써 이 황금일선 기준으로 매매가 제일 좋겠죠. 그래서 이 친구를 보시면 이십일선 기준으로 천오백십구 원대, 그리고 바로 금요, 저번 주 수요일 연휴 전날에 바로 중요한 매수 타이밍이 돼요. 자, 보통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이게 별의 얘기인데, 이 대량 거래가 빵 터졌을 때 무조건 이십일선에만 사면 되겠네 하고 샀다가 낭패를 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바로 월봉에서의 추세를 확인하지 않고 사기 때문에 그래요. 월봉에서 추세가 하락일 때도 저런 현상은 있는데 잘못 사면 이십일선 깨고 그냥 무너지죠. 그러니까 월봉과 주봉, 즉 장기와 중기 추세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일봉에서 대량 거래가 빵 터지고 황금일선을 자 딛고 돌아 나가는 종목을 매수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디알텍은 이렇게 이십일선 기준으로 매수하시는 게 제일 좋고, 이선 깨지 않는 한 들고 가시면 다시 한번 큰 흐름을 보여줄 수 있죠. 이렇게 대량 거래가 매집봉이 들어온다는 얘기는 이 친구의 누군가가 큰 관심이 있는 거죠. 종목을 장기로 끌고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봐야 될 게 있는데 재무죠. 재무가 안 좋은 종목을 장기로 끌고 가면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어요. 피비알이 이 점 십육 괜찮죠. <clears throat> 피비알에 대한 강의도 한번 해야 되는데. 자, 현금유보율이 육백사십육 퍼센트, 부채비율이 백사십 퍼센트, 부채비율이 세 자릿수가 좀 마음에 걸리긴 하는데 일단 현금 부분이 단단해서 크게 걱정하실 건 아니고요. 이게 적자 흑자를 반복하는데, 자, 코로나 때문에 우리나라들이 흑자난 기업들이 적자난 기업들이 좀 있어서 어, 이렇게 기업이 재무적으로 크게 위험하거나 뭐 그런 주식은 아닙니다. 자, 디알텍은 어쨌거나 지금 상황은 좋은 거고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모아나가면 아마 이, 이 주식은 좀 느리긴 해도 느리긴 느릴 거예요. 이 스윙하고 틀린 게 이 장기 투자는 바닥에 사는, 싸게 사는 맛이 있는 반면에 어, 굉장히 시간은 걸려요. 하지만 이 시간을, 시간이 기다리고 지루한 시간을 바로 수익이다 보상해주는 게 또 하나 장기 투자의 장점입니다. 자, 이상 디알텍과 음, 케이를 살펴봤고요. 두 개 다 나빠 보이지 않은 괜찮은 종목이라 어, 구독자 상담 종목 중에서도 간만에 좀 괜찮은 종목들 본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